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온전한 신뢰를 주께 드리네.
지난주에 어떤 것으로 불평을 했죠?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네, 물 없어서 불평을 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지난 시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이 없어서 하나님, 우리를 왜 여기까지 이끌어내셔서 물도 못 먹고 죽게 하십니까? 라고 불평을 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셨어요. 근데 오늘은요, 광야 생활, 사막 생활 어느덧 일 개월 차, 한 달째가 됐습니다. 이들이 처음에 애굽을 탈출할 때 바리바리 음식들, 식량들을 싸서 나왔겠죠. 한 달이 지났어요. 이들은 명수가 이백만 명, 식량이 어마어마하게 될 거예요. 한 달 정도 되니까 이제 가지고 온 거 다 먹었습니다. 슬슬 먹을 게 없어요. 자, 혹시 사막에 내가 먹을 것을 찾을 수 있다. 있을까요? 사막에는 먹을 게 없습니다. 광야에는, 빈들에는 먹을 것이 없어요. 구해서 자급자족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이들이 슬슬 원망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우리 삼 절에 한번 봐볼까요? 원망하여 이르되 이렇게 말해요. 차라리 내가 애굽 땅에 있을 때 여호와의 손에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은요, 다 이렇게 부모님께 한 번쯤은 이런 투정 해봤다 하면 약간 좀 끄덕끄덕 해주세요. 이럴 거면 왜 나왔어 나를? 아니 엄마 나 이럴 거면 나 왜 나왔어? 이렇게까지 모진 말 해보신 적은 없으신가요? 있으신가요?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모르겠어요. 엄마 이럴 거면 나 왜 나왔어? 그건 좀 약간 상처일 것 같긴 해요. 어머니 좀 상처실 것 같죠? 그쵸? 권사님. 그러지 않겠지만 만약에.
아니, 그런 사람이 하나도
그쵸? 근데 그러면 상처일 것 같죠? 만약에 상상해 보신다면. 그쵸? 상처. 맞아요. 또 다른 어머니 상처실 것 같으신가요? 예, 아마 저희 어머니는 상처가 아니라 저를 내쫓으실 거예요. <laughs> 그럴 거면 나가! 이렇게. 혹시 해본 적 있어요? 엄마 이럴 거면 나 왜 나왔어? 안 해봤어요? 해봤어도 괜찮아요. 뭐 한번 상처 주는 거죠 뭐 이렇게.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럴 거면 나 왜 나왔어? 이럴 거면 나 왜 데리고 나왔어? 이럴 거면 차라리 나 그냥 애굽에서 죽이지 왜 데리고 나왔어? 왜 굳이 여기까지 데리고 나와서 나를 이렇게 고생시켜? 라고 불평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 상황에서는요, 어쩔 수 없어요. 당장 굶어 죽게 생겼으니까요. 생사가 달린 상황이니까요.
자, 그래서 분명히 지금까지 홍해도 막 구름 기둥, 불 기둥, 물도 주신 그 하나님인데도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당장 배고프고 당장 죽겠으니까 모진 말들을 내뱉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앞에. 자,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사 절에 보면요, 이렇게 하세요. 어떻게 하세요? 하나님이? 선물을 주세요. 만나와 메추라기. 하나님이 이럴 거면 나 왜 나왔어? 막 이렇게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혼내는 게 아니라, 그래? 만나와 메추라기를 너희에게 줄게. 제가 만나 그림을, 이게 너무, 이거는 너무 유초등부 그림이에요. 이렇게 설, 설, 설마 고기가 저렇게 떨어졌겠어요? <laughs> 아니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고기가 저렇게 떨어지면 이거 문제가 좀 있는 거고. 근데 이게 만나는, 만나는 왼쪽이고 메추라기가 오른쪽이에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현실적인 그림을 준비했습니다. 네, 이게 만나를 줍는 거예요. 만나는요, 어떤 거라고 하냐면 설명하기를 어, 희고 꿀과자 같고 약간 우리 생각할 때 팝콘 같은 느낌의 과자인 것 같은데, 사실 깨 있죠, 깨. 흰 깨. 좀 더 사이즈 큰 흰 깨 같은 느낌이래요. 그것들을 이렇게 싹 모아가지고 밥처럼 먹었나 봐요. 굉장히 달고 맛있는 과자 같은 느낌이었다고 해요. 탄수화물. 탄수화물 먹어야 되죠. 다이어트에도. 네, 탄수화물은 먹어야 돼요. 그래서 탄수화물을 막 뿌려줬어요. 하나님이 하늘에서. 자, 그러고 나서 메추라기. 단백질이 빠지면 안 돼요. 탄수화물과 단백질. 자, 넘겨주시죠. 자, 혹시 전등, 전등이래. 불 한 번만 여기 꺼주실 수 있어요? 메추라기. 그러니까 이 오른쪽이 그 당시 상황이었을 것이고요. 왼쪽이 실제 메추라기예요. 메추라기 저렇게 생겼어요. 메추라기고 약간 치킨 같죠? 예, 치킨. 군, 맞아, 참새 맞아. 오, 아세, 아세요? 어머, 메추라기 드셔보셨어요 혹시? 헉, 어때요 맛이?
고기는 맛있다 그랬다고 나는 안 먹어봤어.
아, 안 드셔보셨어요? <laughs> 난 메추라기 먹어봤다. 혹시 참새고기?
참새고기. 참새고기도 맛있다.
어, 전 참새고기는 못 먹겠어요. <laughs> 근데 메추라기가 실제로 치킨보다 작고 참새보다 크고, 네, 그 정도인데 지금 약간 굽네 치킨 느낌 같죠?
네, 맞아.
약간 저렇게 메추라기였다 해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냐면요, 낮에는 만나들을 가득히 탄수화물을 부어주시고요, 저녁에는요 단백질, 지방, 메추라기 고기를 팍 바람을 불어서 쏟아내려 주십니다.
이들에게 먹을 것을 허락하셨어요. 근데 우리가 우리 오전 시간에도 한번 얘기했어요. 하나님은 내가 힘들 때 야, 아프니까 청춘이야 하는 분이다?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말뿐인 위로를 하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동화 속에 전설에 내려오는 신화와 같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세요. 아버지는 마땅히 자식이 굶고 있는 걸 견딜 수가 없어요. 아버지는 마땅히 자식이 힘들어하는 것을 보고 있을 수가 없어요. 왜? 우리를 사랑해서요. 그래서 실질적인 우리의 필요를 채우세요. 그래서 만나도 주고 탄수화물 주고 단백질 주고 광야에서 열심히 이렇게 하고 펌핑해서 나오라고 많은 것들을 허락하세요. 자, 그런데요. 하나님이 주시는 방식에 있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하나님이 만나를 막 주시면서 메추라기 막 주시면서 야, 원하는 대로 가져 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실 때 조건을 하나 거십니다. 어떤 조건일까요? 우리 혹시 아세요? 어떤 조건? 내가 너희를 내 말을 잘 따르는지 시험하여 볼 건데 하루 먹을 것만 담아가지고 와라. 하루치만, 너희 가족이 먹을 하루치만 만나를 쓸어 담아서 그거를 하루에 먹고 그 다음 날에 내가 또 줄 거야. 그 다음 날 거는 그 다음 날에 가지고 오고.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하나님이 월급 개념이 아니라 일급으로 그 다음 그냥 그 날마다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날의 것만 취했어야 했어요. 이게 하나님의 조건이에요. 이 조건을 지키지 않았더니 이 뒷부분에 어떻게 등장하냐면요. 오늘 하루 먹고 남겨둔 것을 잘 저장을 해놨어요. 다음날 일어나 보니까 어떻게 돼 있었냐면 곰팡이가 쓸어 있었어요. 썩어버렸어요. 먹을 수가 없게 됐어요. 하나님께서요. 우리 잘 한번 생각해보면요. 주기도문 아시죠? 우리 주기도문 다 암송하실 수 있잖아요. 우리가 양식을 구하는 기도를 할 때 뭐라고 기도하죠?
일용할
일용할 양식. 하나님께 우리가 구하는 양식은 뭐예요? 일용할 양식. 오늘 하루 사용할 양식이에요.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법칙대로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가 주기도문을 이렇게 암송하지만 한 번도 주기도문을 생각하지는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 하나님 한 십 년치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근데 사실 하나님은요, 일용할 양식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에요. 왜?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먹을 것을 통해서 가르치기를 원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을 걸 통해서 가르친 게 뭐냐면요, 당장 이 사람들이 살아가는 생계는 양식이에요. 양식, 먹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 먹는 거에 따라서 깨달음을 얻는단 말이에요. 어떤 깨달음? 아, 하루하루 매일을 하나님을 바라보며 매일 하나님을 의지하며, 오늘 의지하고 내일 하나님 버리고, 내가 좀 여유 있을 때 하나님 버리고, 부족하면 하나님한테 또 급전 땡겨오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하는구나 라는 걸 먹을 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배웠어요. 마찬가지로 우리들은요, 그리스도를 따라 예수님을 따라 믿는 사람들은요, 우리 항상 이렇게 표현해요. 나그네와 같은 삶이다. 나그네와 같은 삶이라는 것은 이 땅의 삶이 광야와도 같다라는 거예요. 이 땅의 삶이 이곳에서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네. 이 세상이 내 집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집은, 진정한 집은 어디예요? 천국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는 것은 내가 지금 이 땅에서 재물을 많이 쌓아 올려놔 봤자 하나님 눈에는 쓸모가 없고 다 썩을 것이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래서 무엇을 말씀하시냐면요, 항상 일용할 것을 하나님께 구하고, 그리고 너무 많은 부를 축적하지 말고, 다만 거기 있는 이백만 명들이 다 그 만나를 가지고 먹었거든요. 한 명이 쓸어오면 남은 한 명이 못 먹어요. 그럼 강자는 먹고 약자는 못 먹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모든 이들이 약자가 없이 먹을 수 있도록 일용할 것만 취하라고 하신 거예요. 우리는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물질의 복을 주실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재정적으로 나에게 주실 때가 있어요. 우리 그거 흥청망청 쓰면 안 되죠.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 잘 아껴 써야 돼요. 그런데 내 욕심을 위해 너무 쌓아두지 마세요. 반드시 구제의 훈련을 하세요. 반드시 흘려보내는 훈련을 하세요. 그래야 하나님 앞에 물질로서 흔들리지 않아요.
아멘.
하나님 앞에 물질로서 두드려 맞지 않아요.
아멘.
흘리는 연습을 하세요. 반드시.
아멘. 아멘.
우리가 주기도문 외울 때 항상 일용할 앞에 붙는 거 뭔지 아세요? 우리의 일용할 양식이에요. 우리는요, 기도할 때 나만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잘 먹고 잘 사는 길을 도모해야 돼요.
아멘.
이것이 하나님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시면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조건을 거신 거예요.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매일 풍족하게 너의 필요를 채울게.
아멘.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이야기하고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불만 불평이 막 가득할 때 모세가 한, 딱 한마디예요. 너희 여호와께로 가까이 나아오라.
아멘.
모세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는요, 딱 하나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야씨 못 살겠다, 죽겠다, 어쩐다, 하나님 나 못 믿겠다, 하나님 믿는 사람 왜 이렇게 힘드냐 이렇게 얘기할 때 모세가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야, 어차피 여기 광야야. 뭐 어쩔 건데? 다시 돌아갈 거야? 애굽으로? 어차피 여기 광야야. 광야에서 살려면 너희는 지금 주님 말고 다른 수 있어? 하나님 말고 다른 방법 있어? 너희에게 남은 방법이 하나님 말고 다른 거 있어? 라고 되묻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아오라. 우리의 유일한 길과 유일한 진리와 유일한 생명은 우리의 인생의 모든 키를 쥐고, 쥐고 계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으니 오직 여호와께 나아오라.
아멘.
우리는 주님 말고는 다른 수가 없어요. 주님 외에는 다른 길이 없어요. 그것 한 가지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온전한 신뢰를 주께 드리네.